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또 침묵이 때로는 어떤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개울물은 소리내며 흐르지만 큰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른다. 참 의미심장한 말씀이지요? 모자라는 것은 소리를 내지만 가득 찬 것은 조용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그렇지 않나요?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은 물이 가득 찬 연못처럼 침착하고 차분한 반면, 아직 배울 것이 많은 사람은 반쯤 물을 채운 항아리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기 마련입니다. 말이 만드는 아름다움과 상처. 제 이웃에 사시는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할머니는 항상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맞이하시고 한마디 말씀을 하셔도 다정하고 따뜻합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정성 어린 말 한마디를 건네시죠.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산책 다녀오셨어요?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이런 작은 관심의 말들이 이웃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반면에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박 할아버지는 좀 다르셨어요. 젊었을 때부터 직설적인 성격이라 말씀을 하실 때 가끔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셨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이렇게 일을 못하나? 하는 식으로요. 나이가 드시면서 그런 성향이 더 강해지셨고 결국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멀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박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병원에 문병 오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김 할머니가 매일 병문안을 가셨고 박 할아버지는 자신의 말버릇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퇴원 후 박 할아버지는 조금씩 말투를 바꾸려고 노력하셨고 놀랍게도 주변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해주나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마음이 단정하고 뜻이 바른 것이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외모가 아름답거나 화려한 옷을 입는 것이 아름다움이 아니라 우리의 말과 마음가짐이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든다는 것이지요. 말의 힘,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할까? 우리는 살면서 말로 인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지요. 왜 그럴까요? 아는 것이 많고 경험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충고도 쉽게 하게 됩니다. 이런 일 경험해 보셨나요? 자녀나 손주들에게 우리 때는 이렇게 했었어라며 조언을 하려고 했는데 그들이 귀찮아하거나 때로는 불편해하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의 말이 언제나 환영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지요. 고전 증지부경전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충고할 때는 다음 다섯 가지를 명심하라고 합니다. 충고할 만한 때를 가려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진심으로 충고하고 거짓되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부드러운 말씨로 이야기하고 거친 말을 쓰지 않아야 합니다. 의미 있는 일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무의미한 일에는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자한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성난 마음으로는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동네 이장님이셨던 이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마을의 크고 작은 일을 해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이 있으셨어요. 비결이 뭐냐고 물으니 말을 할 때는 항상 때와 장소를 가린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마을 회의에서 누군가 잘못한 일이 있어도 회의 중에 지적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조용히 이야기하셨다고 해요. 또한 화가 날 때는 절대로 말씀을 안 하시고 마음이 진정된 후에 이야기하셨답니다. 이 할아버지의 방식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서로 존중하며 화목하게 지낼 수 있었고 어려운 결정도 함께 내릴 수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의 힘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내 입안의 도끼 조심해서 다루세요. 불교 경전에 의하면 사람은 입으로 네 가지 업을 짓는다고 합니다. 첫째는 거짓말하는 것, 둘째는 이간질하는 것, 셋째는 남을 괴롭히는 나쁜 말을 하는 것, 넷째는 교묘하게 꾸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은 우리의 삶을 헛되게 만들고 인간관계에 금이 가게 합니다. 수탄 이파타라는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에는 그 입안에 도끼도 함께 가지고 나온다. 어리석은 사람은 악한 말을 하여 그 도끼로 자신을 찍는다. 참 무서운 말씀이지요? 우리의 말이 도끼가 되어 자신을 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최 할머니는 평생 교사로 일하셨는데 은퇴 후에도 동네 아이들에게 무료로 글을 가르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계속 실수를 하자 짜증이 나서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라고 말씀하셨대요. 그 말 한마디에 아이는 더 이상 공부하러 오지 않았습니다.
최 할머니는 그 일을 깊이 반성하셨고 이후로는 아이들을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만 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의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떠났던 아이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최 할머니는 말의 힘을 몸소 체험하신 거죠. 유대인들 사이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말을 자신이 건널 다리라 생각하라. 단단한 다리가 아니라면 당신은 건너려 하지 않을 테니까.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침묵의 힘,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강력합니다. 여러분, 말을 많이 하고 난 후, 아, 차라리 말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참 많습니다. 특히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내뱉은 말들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를 어색하게 만든 경우가 많았지요. 프랑스의 철학자 알베르 카뮈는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고 했습니다. 참 의미심장한 말이지요. 우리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시는 정 할아버지는 말씀이 무척 적으신 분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묵묵한 성품과 필요할 때만 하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주민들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어느 날 아파트에 큰 분쟁이 있었는데 말이 많은 사람들은 서로 언성을 높이며 싸웠지만 정 할아버지가 조용히 나서서 서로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라는 짧은 한마디를 하셨을 뿐인데 모두가 침묵했고 결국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말할 때와 말하지 않을 때를 구분하여 필요하지 않은 순간에는 입을 굳게 다물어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화가 많이 났을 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게 될 것 같을 때, 또는 사람들이 모여 누군가를 험담하고 있을 때는 침묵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공자님은 겉과 속이 잘 조화된 사람이 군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 내면의 깊이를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말과 행동 또한 고요한 법이지요. 삶이 얼굴을 만들고 삶이 말을 만들며 거기에서 절로 기품이 배어나옵니다. 우리 시골 마을에 사시는 송 할머니는 초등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셨지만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깊은 지혜가 묻어납니다. 어느 날 마을에 갈등이 생겼을 때 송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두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는데 왜 서로를 미워하나요? 오늘의 적은 내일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말씀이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소되었습니다. 송 할머니의 이야기는 학력이나 지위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와 말의 품격이 진정한 지혜임을 보여줍니다. 러시아의 위대한 소설가 톨스토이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야기할 때 남의 말은 주의 깊게 듣고 자기의 말은 가능한 한적게 해야 한다. 상대방이 알고 싶어 할 것이라고 속단해서 미리 말하지 말라. 또 묻는 말에는 간결하게 대답하라. 말이 만드는 인생의 변화. 여러분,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의 따뜻한 위로의 말에 큰 용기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제 친구 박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아버지는 육십 대 중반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언어 장애를 겪게 되셨습니다. 재활치료를 열심히 받으셨지만 말씀을 또렷하게 하기 어려웠고 이로 인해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만난 한 간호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말씀이 조금 불편하셔도 할아버지의 지혜와 경험은 여전히 소중해요. 천천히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기다릴게요. 이 말 한마디가 박 할아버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재활에 더욱 열심히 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박 할아버지는 비록 말씀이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노인정에서 젊은이들에게 인생 경험을 들려주시며 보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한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현명한 대화의 기술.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현명한 대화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첫째, 말하기 전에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유대인들의 속담처럼 우리의 말이 건널 다리라고 생각하고 그 다리가 단단한지 먼저 확인해 보는 거죠. 둘째, 칭찬의 말을 많이 하세요. 비난 대신에 칭찬을, 결점을 찾아내기보다는 덮어주는 말을 하는 것이 훨씬 아름답습니다. 내가 준 것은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셋째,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세요. 좋은 대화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마을의 이 할머니는 항상 두 귀로 듣고 한 입으로 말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두 배 중요하다는 뜻이지요. 넷째, 자신이 한 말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 후에는 자신이 한 말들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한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해 보는 거죠. 다섯째, 침묵의 지혜를 배우세요. 모든 것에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금기에 빛나는 말의 품격. 우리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우리의 말은 더욱 깊은 지혜와 경험을 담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더 신중해질 필요도 있지요. 불교에서는 착하고 지혜로우면 어리석은 사람을 이긴다고 말합니다. 거친 말로 욕설을 퍼부어도 이기고자 하는 사람은 오히려 자신을 해치게 됩니다. 모든 말에 침묵으로 대응하는 것이 때로는 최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재산이 많다고 해서 기품 있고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말 속에 거짓이 없고 말로써 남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자기의 의무를 다하며 영혼이 때 묻지 않은 사람이 진정으로 기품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마을에 사시는 정할머니는 비록 큰 부자는 아니지만 항상 진실한 말씀만 하시고 남을 헐뜯는 말은 절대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 모두가 정할머니를 존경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면 조언을 구하곤 합니다. 정할머니의 말씀은 항상 이렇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나를 만들고 내가 만들어진 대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합니다. 마무리 말의 향기가 피어나는 삶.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의 중요성과 현명한 대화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는지, 그리고 때로는 침묵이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꽃의 향기가 아무리 짙더라도 바람을 거슬러 퍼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순수한 마음에서 풍기는 덕의 향기는 바람을 멀리 거슬러 이 세상 끝까지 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말이 바로 그런 덕의 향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더 많은 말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지만 동시에 더 지혜롭고 신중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지게 됩니다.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 그리고 지혜를 전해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닐까요? 덕이 높은 사람은 욕심이 없어 가는 곳마다 밝고 환한 모습으로 즐거운 일이나 괴로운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고 지혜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인의 얼굴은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미묘한 향기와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말의 품격을 높이고 마음의 향기를 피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의 말이 세상을 바꾸고 한 사람의 침묵이 전쟁을 막을 수 있다. 마이너스 인도의 속담.